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한동훈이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 말고는 대통령의 권한을 뺏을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탄핵 안 하고 슬그머니 뺏으려고 하다가 들통이 났잖아요. 일요일 날 오전 11시. 대통령이 하지도 않은 말을 한 것처럼 거짓말하면서 대통령은 전국 수습 방안을 당에 일임하겠다고 했는데 마치 대통령 권한을 한동훈이 지한테 일임한 것처럼 교활하게 말을 바꿔가면서 한덕수 총리를 끌고 나와서 대통령 권한을 뺏으려고 했다가 들통이 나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한 말이에요. 대통령을 탄핵하는 거 말고는 권한을 뺏을 방법. 어제 한동훈이가 출범시킨 정국안정 TF는 윤석열 대통령이 2월에 퇴진하고 그 두 달 후, 퇴진하고 두 달 후니까 선거가 4월에 대선하는 안과 3월에 퇴진하고 5월에 대선하는 안, 뭐 이 두 가지를 놓고 논의를 했는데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탄핵을 저지해야지. 그리고 물러나더라도 개헌과 연동해서 물러나야지. 라는 당내 반발이 강하자 이 당내 반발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이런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대통령 권한 뺏을 방법은 탄핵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런 제안조차 하지 않으면 어떻게 탄핵을 막냐 이랬어요. 자, 탄핵 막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동훈이가 탄핵 저지해야 돼라고 지 똘마니들한테 명령 한마디 내리면 탄핵은 막습니다. 한동훈이가 지금 계속해서 탄핵을 가지고 대통령을 협박하는 거예요. 그런 한동훈이는 탄핵으로 대통령을 협박하면서 뭘 얻어내려고 하냐? 여기 나와 있잖아요. 2월에 퇴진하거나 3월에 퇴진하는 약속을 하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보세요. 지금 이재명이는 탄핵을 하려고 그래요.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그래요. 그러면 대통령이 탄핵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대통령을 탄핵시킨 그 승리자는 누가 됩니까? 이재명이가 되죠. 종북주사파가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전쟁 후의 질서는 누가 정합니까? 승리자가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탄핵되면 정국 주도권은 그 순간 이재명이 손에 확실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선 치르는 거예요. 그러면 2월 퇴진이든 3월 퇴진이든 대통령이 자발적으로 하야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대통령 하야. 만약에 한동훈이가 이 협박을 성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 좋아, 그럼 내가 탄핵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네가 하야를 하라고 하니 그러면 네가 탄핵당하지 않게 저지해주는 대가로 내가 2월이든 3월이든 하야할게. 대통령이 그렇게 한동훈이 협박에 무릎을 꿇었다 칩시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하야를 하는 순간 윤석열 대통령을 하야시킨 사람이 누가 됩니까? 한동훈이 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무릎 꿇린 사람이 한동훈이 되는 거예요. 승리자는 한동훈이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탄핵당하면 승리자는 이재명이 되는 것이고 대통령이 하야를 하면 승리자는 한동훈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이후 정국의 키는 누가 집니까? 한동훈이 지는 거예요. 지금 이 늑대하고 승냥이가 싸운다고 이재명이하고 한동훈이가 대통령을 현직에서 쫓아내는데 누가 주도권을 쥐고 승리했다고 이후에 전국 주도권을 행사할지를 둘러싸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이는 선전선동과 압도적 다수를 가지고 밀어붙이면서 싸우고 있는 거고, 한동훈이는 8명이 탄핵으로 표를 던지지만 않으면 탄핵은 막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협박 카드로 이용해서 대통령을 계속 협박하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다수 국민의힘 의원들과 우리 자유파 국민은 탄핵은 말도 안 되지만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그런 자진 하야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 저한테 많은 분들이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2월 하야, 3월 하야 하느니 차라리 탄핵당하지.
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대통령이 2월에 퇴진하겠다, 3월에 퇴진하겠다고 자진하야를 선택하는 순간 그걸로 끝이에요. 그걸로 끝입니다. 그런데 탄핵은 국회에서 탄핵 표결을 이재명이하고 한동훈이가 야합해서 탄핵 표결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 한동훈이는 배신자가 되는 겁니다. 거기에 탄핵에 찬성표 던진 자들이 몇 명이 나올지 모르지만 그 자들 이재명 제2의 유승민이 제2의 김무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은 탄핵돼서 직무정지 당하지만 그걸로 탄핵이 완료되는 게 아니에요. 그 후부터 치열한 헌법재판소의 심리와 공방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탄핵이 인용될지 기각될지는 그때 가봐야 하는 거예요. 만약에 국회에서 이재명이하고 한동훈이가 야합을 해서 대통령 탄핵을 시켰는데 헌재 심리 결과 탄핵이 기각됐다 칩시다. 그러면 그 순간 모든 전국 주도권은 탄핵 기각돼서 다시 살아나온 윤석열 대통령이 쥐게 돼 있습니다. 노무현이가 탄핵당했다가 살아나와서 훨씬 더 강한 노무현이 됐잖아요. 선거에서도 이기고. 그러니까 우리 자유파 대다수는 일단 탄핵은 저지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정말 전혀 뒤가 없는 이 황당한 2월 3월 조기 퇴진? 자진하야? 이건 더욱더 안 된다. 조기 하야 할 바에야 차라리 탄핵 당할 각오하고 정면 승부하자. 헌법재판소에 가서 파면된다고 확정할 이유 없다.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 탄핵 심판에서 기각시키고 다시 대통령 복귀를 한 순간 전국 주도권은 확실하게 대통령이 다시 쥐게 되고 말도 안 되는 내란죄를 누명을 씌워서 덮어 씌워서 대통령 죽이려고 했던 이재명이, 그 이재명이하고 야합한 한동훈 일당들은 전부 척결할 수 있다, 사법적으로. 물론 그 전에 이재명 5개 재판으로 이미 끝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당당하게 왜 비상계엄 선포를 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내란죄에 전혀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지를 국민들한테 직접 밝히고 전면적으로 투쟁하자는 거예요. 뭘 잘못했냐는 거예요. 한동훈이가 검사 시절에 힘없이 잡혀온 피의자들 상대로, 피고인들 상대로 협박질을 하면서 협상이나 하는 식으로 수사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협박질과 협잡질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통한다고 생각했다면 그야말로 오산이에요. 우리 자유파 국민들 다시 두 번 속지 않습니다. 지금 여권에서는 뭐 국민의힘 안에서는 좋다, 윤석열 대통령 퇴진하겠다, 대신에 이재명이도 대선 안 나오겠다고 선언해라, 뭐 이런 주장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택도 없는 소리예요. 주장이야 뭐 지그들끼리 모여서 못하겠습니까만, 그래 이재명이가 그래 이 판에 그러면 대통령 퇴진할 테니까 너도 불출마라 그러면 그래 불출마 하겠어요? 아니 뭐 이런 거를 무슨 저 기획이라고 전략이라고 논의를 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이건 뭐냐? 지금 우리가 종북주사파와의 이념전쟁을 하고 있다는 이 전선의 성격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 이 허민의 정치카페는 이재명의 지금 탄핵하면 모든 정국 주도권이 이재명이한테 가고, 탄핵 후에 헌법재판소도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뭐 석 달씩 심리할 게 아니라 한 달 안에 끝낼 수도 있다. 그러면 후닥닥 선거가 치러지고, 그러면 우리 자유파는 힘도 못 쓰고 다시 정권을 이재명이한테 상납하는 결과가 될 수 있다는 그 공포 때문에 이번에 탄핵을 저지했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본 겁니다. 한동훈이가 대통령 위하고 자유파 위해서 탄핵 저지했겠어요? 지가 대통령 못 될까 봐 저지했지. 그러면 안철수 빼놓고, 안철수가 한동훈 똘마니는 아니니까 안철수 빼놓고 나머지 뭐 김예지, 한동훈이가 비례대표 한 번 더 하라고 준 김예지나, 또는 좌파인데 갑자기 낙하산 태워서 준 김상욱이나, 육선이 아깝게 한동훈이 똘마니 노릇하는 조경태나 다 한동훈이 똘마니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들은 결국 뭘로 움직이냐? 한동훈이 대통령 되려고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들한테 탄핵 반대표를 던지게 하려면 간단해요. 이재명 탄핵하면 한동훈이가 제일 먼저 죽어 라고 하는 냉혹한 현실을 알려주면 돼요. 설득할 필요가 없어요. 협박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너네가 지금 가는 길은 너네가 죽는 길이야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면 돼. 지그들은 그게 한동훈이 대통령 되고 지그들이 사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가는데 그게 바로 죽는 길이라는 걸 가르쳐주면 된대.
그리고 대통령을 탄핵하면 이재명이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정리가 됐으니까 그 다음 누굴 공격할까요? 경쟁자인 한동훈이를 공격할 거 아니에요. 조국이는 사법부가 알아서 정리해 줄 거니까. 그런데 막상 대통령 탄핵을 하면 제1표적은 한동훈이가 될 건데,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헌재에서 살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유우파 진영에게 필요한 것은, 한동훈 세력한테 내가 똑똑히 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유우파도 살고 국민의힘도 살고 한동훈이도 살고 대통령도 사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냐? 탄핵을 저지하는 거예요. 탄핵을 저지하는 거예요. 이 허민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여권 구성원이 견지해야 할 원칙은 탄핵 반대, 그리고 질서 있는 퇴진당론 결의, 그리고 선거법 관련 신속한 재판 촉구, 중요한 건 단결. 이렇게 가면 해볼 수 있어요. 아직 포기할 필요 없어요. 이 간단한 진리를 또 이 냉엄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계속 이 상황에서도 대통령 협박질하면서 어떻게든 조기 하야 만들어가지고 지 공로로 내세워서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 얄팍한 꼼수로 움직인다면 어쩔 수 없어요. 조기 하야 당하느니 보다 탄핵당하고 헌재에서 싸워서 돌아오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그게 맞다. 이게 우리 자유파 국민들 절대 다수의 생각이에요. 대통령도 한동훈이 따위의 협박에 무릎 꿇어서 하야 당하느니 내가 전면적으로 국민과 함께 좌파와 싸우고 한동훈 일당과 싸우고 헌재에서 이겨 돌아오겠다. 이렇게 노선을 정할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간단합니다. 종북주사파와 전쟁이라는 현실인식을 분명하게 하고 똘똘 뭉쳐서 탄핵 저지하고 그리고 함께 싸워나가는 거예요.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 사람 몸 중에서 머리가 제일 무겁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높은 데서 떨어지면 머리부터 떨어진다 그러죠. 머리를 하루 종일 이렇게 이고 다녀야 되는.